오늘은 나라가 너무 뒤숭숭해서 공상을 하다가 어떤 주제에 접속이 되었어요. 생각 든 김에 오늘의 주제를 이야기해볼까요? 자, 보세요. 이게 역설 아닐까요? 공간의 이데올로기, 이것은 아무도 인정하기 싫어하는 사실이죠. 공간은 결코 중립적이지 않아요. 절대로. 이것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건축의 폭력성이에요. 자, 우리 사회를 보세요. 우리 개개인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해요. 기업 경쟁, 대학 입시, 프로젝트 수행 능력 모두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초경쟁적인 개인들이 모이면 아이러니하게도 연합은 오히려 약해지는 거예요. 모순적이지 않나요? 이건 단순한 문화적 현상이 아니라 훨씬 더 심오한 라캉이 말하는 상징계의 균열과 같아요. 회의실은 겉돌고 협력은 구호로만 남죠. 그런데 이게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 외부의 위협이 닥치면 모든 게 바뀌어요. 마치 정신분열적 전환처럼요. 거리로 쏟아져 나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죠. 이게 바로 집단적 히스테리의 양면성이라고 부르는 현상이에요. 평소에는 흩어지지만 위기 앞에서는 하나가 되는 것. 그리고 아무도 이 모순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죠. 이 양가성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심리학적 설명? 민족주의적 신화? 한국인의 특별한 근성? 말도 안 돼요. 너무나 단순한 생각이죠. 답은 공간에 있어요. 우리나라의 공간은 언제나 위계를 새겨왔어요. 교실, 회의실, 사무실, 심지어 공원에서도. 누가 높고 누가 낮은지를 건축적인 언어로 조용히 속삭이죠. 너는 말해도 된다. 너는 조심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요. 이건 푸코가 말한 규율 사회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는 더 복잡해요. 위계적 공간은 평소에는 개인을 쪼개고 갈라놓지만 위기의 순간에는 모든 구획을 일시에 지워버려요. 광장이 열리고 도로는 행진의 길이 되죠. 높고 낮은 구분이 붕괴되는 이 짧은 순간, 라캉식으로 말하자면 실재계가 돌출하는 순간에 집단적 열광이 폭발하는 거죠. 그래서 묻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는 정말 연합을 배운 적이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공포에 의해 강제된 일시적 연합만을 경험해온 것은 아닐까요? 이건 진정한 연대가 아니라 외상적 사건에 대한 집단적 방어기제에 가까운 것 아닐까요? 따라서 저는 이런 제안을 할까 해요. 우리는 질문을 멈추지 않는 공간을 만들어야 해요. 위계의 시멘트를 깨부수고 중심이 비어있는 공간, 라클라우와 무페가 말하는 적대적 민주주의의 공간을 마련해야 해요. 이게 바로 제가 공간의 혁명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공간을 다시 짜는 것은 인간관계를 다시 짜는 일이고 한국 사회의 정신구조를 다시 짜는 일이기도 해요. 질문이 터지는 곳에서 혁신이 태어나고 연합이 살아나요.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데 질문이 없는 곳? 그곳은 이미 죽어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데올로기의 무덤이죠. 결론은 간단해요. 우리는 공간을 혁명해야 해요. 질문을 해방해야 하고요. 그리고 위기 없이도 함께할 수 있는 그 낯선 기술을 배워야 해요. 이것이 정확히 제가 급진적 공간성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이제 그만 흩어지기 위해 모이는 연극은 끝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공간 혁명인 거죠. 그렇지 않을까요?